안녕하세요. 옆집 약사 정지입니다. 필리핀에 가기 전에 준비해야 될 사항이 조금 더 있습니다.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핀은 말라리아와 뎅기열 주의 지역이에요. 말라리아와 뎅기열은 모기를 매개로 전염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기 기피제, 즉 모기를 물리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
필리핀이 뎅기열하고 말라리아의 주의 지역이었어요?
네, 말라리아와 뎅기열의 주의 지역이고요. 이 부분이 좀 궁금하시다면 질병관리 홈페이지를 가거나 외교부에 가면 말라리아나 뎅기열, 황열 등 저희가 주의해야 될 질병에 대해서 좀 나와 있어요.
필리핀이 주의 지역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모기 기피제 말고 또 다른 예방 방법도 있나요?
말라리아 예방약으로는 말라론과 라리암이 있어요. 말라론은 여행 출국 2일 전부터 여행을 마치고 입국 후 일주일까지 매일 복용해야 되기 때문에 단기 여행에 적합하고, 라리암의 경우에는 출국 2주 전부터 여행 후 4주까지 매주 하나씩 복용해야 합니다.
저희가 모기 퇴치제 하면 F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아마 그런 거는 또 기내 반입이 힘들지 않나요?
네, 에어로졸 타입 같은 경우는 기내 반입이 어려워서 수화물에 붙여야 되고요. 모기 기피제는 종류가 되게 많아요. 최근에는 바르는 롤온 타입도 있고 팔찌 같은 거에서 정향유 같은 경우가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모기를 기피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필리핀에 갔을 때 어떤 분이랑 같이 갔는데 그 물갈이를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제가 엄청 힘들었거든요. 물갈이는 꼭 예방을 해야 되겠다라고 딱 결심이 서게 된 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건 어떻게 예방을 하죠?
내가 어떤 음식에 대해서 예민한지를 잘 모르는 경우들이 있죠. 하지만 그런 거에 물갈이를 조금 더 방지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정장제 같은 제품을 먹어서 장을 좀 튼튼하게 하는 것이 좀 중요해요.
정장제가 뭐예요?
장의 기능을 도와주는 제품으로 저의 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약국에 가서 구입할 수 있고요. 본인의 상태에 따라서 어떤 정장제를 먹어야 되는지 다룰 수가 있으니까 전문가인 약사님과 꼭 상담을 해야 됩니다.
해외여행 갈 때 약 아무것도 안 갖고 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잖아요. 근데 이 영상을 분명히 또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쵸.
약 안 챙겨가는데 또 아픈 경우. 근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한인 병원과 약국들이 나와 있는 곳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본인이 가 있는 지역에 따라서 연락을 하시고 병원과 약국에 가서 필요하신 물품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예방이에요. 여행을 가기 전에 꼭 상비약을 챙겨서 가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되겠죠.
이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카카오 플러스 친구 한알만을 추가하셔서 1대1로 물어봐 주시고요. 유튜브 동영상 댓글에 궁금한 약에 대해서 적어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